근데 요즘 고민인 게 이게 스타레일이나 명조같이 더빙을 해주는 건 상관, 해주는 게임들은 크게 상관이 없는데 몇몇 게임도 해볼까 하는데 이제 더빙이 자주 안 되는 게임들이 있거든요. 그것도 스토-, 녹화를 해볼까 생각은 하는데 이제 더빙을, 더빙이 안 돼 있으니까 제가 <laughs> 내레이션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가 고민이긴 해요. 다 읽을 수 없기도 하고 또 제가 남자니까 여자 목소리 낼 수도 없고 그 부분은 그냥 텍스트를 보면서 제 반응만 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. 만약에 찍는다면은. 그래서 이제 만약에 보시다가 이 게임도 스토리 올려주세요라고 뭐 그런 게 있으면 그런 거 다 그 의견 주시면은 제가 하고 있으면 시작해 볼 수도 있고, 제가 안 하는 게임이어도 만약에 딱 추천을 주셨는데 어 괜찮다 싶으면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호텔을 가보세요.
근데 추천해 주신다고 모든, 모든 걸 다 하진 않을, 않을 거예요. 제가 그냥 판단해 보고 할 거라서 우선은 이렇게 또 여-, 여러
요즘 라군나의 몬틀리랑 거래를 하고 있는데
날 따라와 줄래?
가지 영상도 생각하고 있어요. 지금처럼 이제 모바일 게임들 스토리 영상 올리는 거랑, 그리고 이제 그 옛날 고전 게임들 영상 올리는 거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계속 할 예정이고요. 스토리도 어쨌든 이게 모바일 게임도 스토리가 좋은 게 많긴 하니까 추천해 주시면 많이 해볼 것 같아요.
요즘 라군나의 몬틀리랑 거래를 하고
근-, 그리고 아니면 이제 스타레일처럼 이제 그 주간 콘텐츠라고 해야 되나?
있으면 나도. 하지만
그런 것들 이제 십이 별하는 거 올릴 수도 있긴 한데,
호텔을 가보세요.
루파 선수가
우선은 지금 원신이랑 명조도 안 돼요. 스펙이 안 돼가지고. 원신은 제가 최근에 스커크 뽑고 해봤는데 스펙이 많이 부족해서 십이 층이
루파 선수가 이 장비들만 있으면 나도.
육 별밖에 안 돼요. 구 별이 안 돼요.
돈이 좀 모자라는데.
그리고 명조는 파티를 두 개 만들긴 했거든요. 이렇게. 근데 안 돼요. 이, 아, 어디로 보더라? 이건가? 아, 거의 안 되네. 페어도 안 되는 게 지금 점수가 너무 안 나와요. 장리를 제가 잘 못 쓰는 걸 수도 있긴 하지만 이게 지금 저번 거거든요. 점수가 안 나와요. 점수가 안 나와서 이거 여기 명조도 주간 컨텐츠는 아직 한참 남은 것 같고, 어쨌든 상황은 이래요. 여기 주간 컨, 그 다른 모바일 게임에도 주간 컨텐츠는 찍고 싶지만, 아, 그 월간 컨텐츠는 찍고 싶지만 스펙이 안 된다. 지금도 이게 일주일 전 시작한 거랑 스펙이 이렇게 좋진 않거든요.
장식품인지 무기인지 내가 정해주지.
지금 카를로타도 이 정도긴 한데 얘는 그때 무기 맞춰주긴 했거든요. 카를로타는 그때 뽑고 다 맞춰주고 싶어가지고. 근데 에코가 별로 안 좋아요. 뭐 이렇게 유효비 네 개 붙어있는 게 있긴 하지만 지금 크리가 칠십도 안 넘고, 아, 이걸로 보면 되구나.
여기 공략 사이, 공략 사이트 가면 제 거 나와 있잖아요. 많이 부족해요. 보시면은 추천 스탯을 못 넘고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여기 브렌트도 보면은 다 부족하죠. 한 개 빼고. 절기는 뭐 서포터니까 공명만 잘 채우면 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많이 부족하고, 장리 같은 경우도 두 개는 맞췄네. 근데 크리가 많이 낮죠. 그리고 무기도 지금 아마 이거 끼고 있을 거예요. 천년의 해류. 그 파수인 없고요. 지금 캐릭터가 일 주년 때 진짜 겨우겨우 긁어모아가지고 뽑은 거라 캐릭터가 별로 없어요.
장식품인지 무기인지 내가 정해주지.
이렇게 있거든요. 그래서 캐릭터 풀도 적기 때문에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, 이것도 아마 캐릭터 계속 뽑아가면서 뭐 신규도 근데 현질을 제가 지금 자제하고 있기 때문에 엄청 원한 그 끌리는 캐릭터가 나와야 뽑긴 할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신캐도 엄청 천천히 늘어나지 않을까. 또 일 주년 때 금이까지 노려봤는데 금이는 결국 실패했고요. 나중에 복각하면 그때까지 뭐 모았다가 뽑거나 할 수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명조는 아직은 한참 남은 것 같아요. 월간 콘텐츠 하려면. <laughs> 우선은 이게 스토리 영상이긴 하지만 후반엔 좀 이런저런 얘기 해봤고요. 다음에 이제 버전 또 이제 업데이트 되면은 스토리 가져오거나 아니면은 얽힌별 이- 임무로 다시 몇 개 찍어서 올려볼게요. 이게 몇 개 이미 진행하긴 했는데 진행 안 한 게 몇 개 있으니까 이제 여기 중에 몇 개 해볼게요. 그러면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